오늘 템파베이를 상대로 시즌 5번째 등판에 나선 류현진은 4회 2사까지 OK 무실점으로 호투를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마고에게 던진 62구째 공이 안타가 된 후 갑자기 코칭 스태프를 불러냅니다. 그리고 마운드에서 내려가는데요. 리뷰 영상을 준비하고 있던 저로서는 하늘이 노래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류현진은 앞서 두 차례 경기 도중 코칭 스태프를 부르고 스스로 내려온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2년차 시즌이었던 2014년 8월 14일 애틀란타전이었는데요. 당시 엉덩이에 불편함을 느낀 류현진은 부상자 명단에서 15일을 보낸 후 돌아옵니다. 두 번째는 2019년 4월 9일이었는데요. 당시 류현진은 천적 골드슈미트가 있는 세인트루이스를 상대하다 내전근 부상을 입고 마운드를 내려오게 됩니다. 하지만 부상은 크지 않았고 로테이션을 한 차례 거른 후 12일 만에 등판해 갈수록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류현진의 엉덩이 부상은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하지만 2017년 필라델피아전 부상은 안타 후 2루 슬라이딩을 하다 입은 부상이었고 이때도 11일 만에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도 류현진은 2014년 애틀란타전처럼 엉덩이의 불편함을 느꼈는데요. 그렇다면 류현진은 이번에도 부상자 명단에 오르게 될까요? 경기 후 류현진은 부상까지는 아닌 것 같다. 조금 긴장 증세가 나온 것 같다. 심한 건 전혀 아니다. 부상이라고 생각하고 싶지 않다. 2014년과는 부상 부위도 다르고 그때 느낌도 아니다. 지금은 정말 경미한 느낌이다. 그때는 마운드에서 내려오면서 아팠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이 없다고 했는데요. 류현진은 다음 등판 계획에 대해 내일부터 다시 등판 준비를 시작할 것이다. 내일 컨디션을 다시 체크해봐야겠지만 지금 생각으로는 부상자 명단에 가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몬토요 감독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류현진은 걸어다니는 모습도 괜찮다. 아주 좋은 모습이다. 다행히 가벼운 부상이고 괜찮을 것이다. 부상자 명단에 오르지 않을 것이다며 일단 류현진의 상태를 지켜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류현진은 정말 괜찮을 경우 일요일 애틀란타전 홈경기에 정상 등판하거나 한 턴을 거르고 5월 6일 오클랜드 원정 경기에 등판하거나 아니면 등판일이 며칠 밀리는 좋은 시나리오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설령 부상자 명단에 오르더라도 이제 부상자 명단은 최소 보름에서 최소 열흘로 줄었기 때문에 긴 공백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 바람은 시즌은 길기 때문에 서두르기보다는 충분히 쉬고 돌아오는 게 좋아 보입니다. 어쨌든 3과 3분의 2이닝 동안 볼넷 하나와 3피안타 5삼진 무실점을 기록함으로써 류현진은 시즌 평균 자책점이 3.00에서 2.60으로 낮아졌는데요. 한편 4월 8일 경기에 대한 자책점 수정은 보름이 넘었는데도 소식이 아직 없습니다.
캐반 비지오가 볼넷으로 경기를 시작한 후 12타자 연속 범타가 일어나며 템파베이의 오프너 루이스 파티뇨와 bulk guy 조시 플레밍에게 4이닝 노히트로 묶였던 토론토는 5회 선두타자 시미언이 첫 안타를 때려냈고 에스피날의 적시타로 홈을 밟습니다. 그리고 5명의 투수가 5와 3분의 1이닝 무실점을 보태 1대0 승리를 만들어냄으로써 템파베이 원정 3연전을 2승 1패로 끝내게 됩니다. 류현진으로서는 5이닝을 소화했다면 승리 투수를 기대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아쉬운 교체가 일어나긴 했지만 류현진의 등판 내용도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류현진은 첫 3경기에서 90.0마일, 90.1마일, 90.4마일이었던 포심 평균 구속이 지난 경기에서 88.7마일에 그친 바 있습니다. 오늘도 구속은 89.4마일로 기대했던 수준은 아니었지만 올해 하나밖에 없었던 싱커가 5개나 찍히고 체인지업이 평소보다 더 크게 변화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때부터 저는 오늘 류현진이 평소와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지난 경기에서 5회까지 83구를 던지고 헛스윙이 6개, 삼진이 2개였던 류현진은 오늘은 4회 2사까지 62구를 던지고 헛스윙 11개와 5개의 삼진을 잡아냈는데요. 특히 9개의 인플레이 타구 중에서 하드히트는 안타를 허용한 2개였고 평균 타구 속도 84.0마일이라는 타구 속도 관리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동안 류현진은 템파베이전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요. 토론토 입단 후 처음 상대한 개막전에서 4와 3분의 2이닝 3실점에 그쳤고 다음 경기에서는 5이닝 6K 1실점이었지만 팀이 연장전 끝에 패했으며 와일드카드 시리즈 2차전에서 1과 3분의 2이닝 7실점 3자책 패전을 안아 통산 3경기에서의 성적이 1패 11과 3분의 1이닝 7자책 평균 자책점 5.56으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에 류현진에게는 오늘이 설욕에 나선 경기였습니다. 저는 어제 오늘의 MLB에서 토론토가 내야 수비 안정을 위해 시미언에게 유격수를 맡기고 비셋을 3루로 보내며 비지오를 원래 자리인 2루로 복귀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몬토요 감독은 오늘 경기만큼은 시미언에게 유격수를 맡기면서 비셋을 지명타자로 내세우고 조페닉을 2루수에 기용했으며 캐반 비지오를 외야로 보내는 대신 산티아고 에스피나를 3루수로 기용해 제 바람과 얼추 비슷한 수비 포메이션을 선보였습니다. 그럼 류현진의 이닝별 피칭을 살펴보겠습니다. 류현진은 1회를 3자 범퇴로 시작합니다. 12구 중 8구가 패스트볼이었고 체인지업은 단 하나였습니다. 2회 선두타자는 좌완에게 대단히 강하며 지난해 개막전에서 적시 2루타를 맞았던 마이크 브로소였는데요. 브로소는 지난해 디비전 시리즈 5차전에서 자신에게 빈볼을 던졌던 아롤디스 채프먼과 19승부를 벌여 100마일짜리 공을 시리즈 결승 홈런으로 만들고 어제도 로비 레이에게 홈런을 친 선수였습니다.
류현진은 브로소에게 89마일 높은 공을 던졌다가 3루수 앞 강습 안타를 맞지만 좌타자 브랜든 라우를 바깥쪽 커터, 우타자 마뉴엘 마고를 낮은 체인지업으로 3루 땅볼 아웃 2개를 만들고 좌타자 조이 웬들은 77마일짜리 느린 체인지업으로 삼진을 잡아냅니다. 2회까지 류현진은 평균 89.1마일 패스트볼을 우타자의 몸쪽과 높은 코스로 쏟아붓는 피칭을 하는데요. 2회까지 인플레이 타구 5개 중 4개는 타구 속도 83마일 이하 타구들이었습니다. 특히 평소보다 움직임을 더 크게 준 체인지업이 평균 77.0마일로 올 시즌 평균보다 2.0마일이 낮게 들어옴으로써 패스트볼과 체인지업의 구속 차이가 10마일이 아니라 12마일이 나게 됩니다. 3회 메이아를 커브로 삼진 처리한 류현진은 키어마이어에게 느린 타구 안타를 맞는데요. 하지만 다시 만난 디아스를 상대로 바깥쪽으로 완벽하게 돌아 들어온 커터로 루킹 삼진을 잡아냅니다. 류현진은 1회 하이 패스트볼로 삼진을 잡았던 아로사레나와의 승부에서 3볼을 풀카운트까지 끌고 가지만 시즌 3호 볼넷을 내줘 2사 1, 2루가 됩니다. 하지만 메도스를 잘 극복해냅니다. 템파베이 타자들이 끈질긴 승부를 한 가운데 3회까지의 투구수는 49구였는데요. 삼진 4개는 포심, 체인지업, 커터, 커브로 모두 다른 구종들이었습니다. 4회 선두타자로 다시 만난 브로스와의 승부는 정말 재밌었는데요. 류현진은 초구 커터가 빗나간 후 2구 낮은 체인지업에 루킹 스트라이크, 3구 높은 패스트볼에 헛스윙, 그리고 5구 바깥쪽 체인지업 파울로 77마일 체인지업을 절묘하게 낮게 던져 루킹 삼진을 잡아냅니다. 조기 교체가 아쉽긴 했지만 류현진은 커터가 5번의 스윙에서 3번의 헛스윙, 커브가 4번의 스윙에서 3번 헛스윙을 이끌어내며 지난 경기 14%에 불과했던 헛스윙률을 38%로 올리는 데 성공하는데요. 반면 체인지업은 타자들이 10번 스윙에서 헛스윙이 2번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커터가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지만 2018년 40%, 2019년 29.6%, 지난해 30.6%였던 체인지업 헛스윙률이 올해 23.5%로 낮아진 점은 다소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긴 합니다. 템파베이 원정을 끝낸 토론토는 내일을 쉬고 워싱턴과 홈 2연전, 다시 금요일을 쉬고 애틀란타와 홈 3연전으로 다행히 넉넉한 일정인데요. 현재 네이트 피어슨, 로스 스트리플링, TJ 조이크, 토마스 해치, 줄리안 메리웨더 등 부상 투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 오르지 않고 추가 휴식으로 정상적인 몸 상태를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많은 일이 일어난 오늘의 MLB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